안녕하세요, 누수TV 김재국입니다. 오늘 갑자기 인천으로 출동한 현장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상수도와 소방누수가 모두 새는 현장이니 큰 현장 누수하고 싶은 사장님들은 끝까지 보세요. 날씨가 다행히 화창한 날이었습니다. 오늘 물류센터 누수를 같이 함께할 팀이 있습니다. 그 팀은 바로 누수코리아! 현장으로 들어와 차량 주차 후 안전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안전교육 후 기계실로 가서 배관의 경로와 압력 걸 곳을 파악합니다.
다 잠궈야 되지 않아요?
아니, 어차피 지금 여기 체크 밸브가 다 달려있기 때문에 저기서 바깥에서 외부에서 건다 해도 물이 밀려오진 않죠.
물탱크랑 역류하잖아요. 저 위쪽으로.
원래는 여기 지금 옛날에는 원래 충압탱크가 따로 있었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요즘 바뀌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보면 옆에다가 하나 원래 압력을 걸 수 있는 밸브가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없어요.
가자!
누수탐지용 가스를 연결 후 외부 소화전에서 압력을 걸 수 있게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차량에서 에어선을 연결하고 제수변을 개방합니다. 먼저 투입을 하고 있습니다. 가스가 오길 기다리면서 건물 전체를 돌아보기로 합니다. 일정 시간이 지났기에 가스식 탐사와 청음식 탐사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가스 탐지기랑 청음식 탐지기를 목에 메고 건물 전체를 한 바퀴 다 돌았어요. 한 10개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 지금 한 개 정도가 소리가 좀 이상하고, 지금 바로 누수 탐지용 가스는 올라오지 않습니다. 누수 탐지용 가스는 물이 다 빠지고 가스가 올라오기 때문에 기본 가스가 올라오려고 하면 한 1시간 정도 뒤에 올라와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청음식 귀로 듣는 탐지기로 지금 한 바퀴 돌아보니까 압력이 다 많이 차지 않아 가지고 한 바퀴 조금 더 돌아보면 대략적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이제 가스 뜨네. 아, 뜨네, 뜨네, 뜨네. 가스 뜨네. 청음식으로 소리가 다 듣긴 상태에서 이제 가스가 뜹니다. 한 30분 넘게 지났는데 이제 가스 탐지기를 담그면 가스가 이제 이렇게 올라오죠. 자, 두 전문가가 소리를 들었으니 이제 바닥 커팅을 합니다. 저희도 찾았는데 이 팀도 찾았답니다. 자, 상수도 배관 누수 지점으로 한번 가보시죠. 또?
이제 써요.
아, 저 지금 옹벽을 이만큼 깨가지고, 야, 저 수리가 되겠나? 참 쉽지 않습니다. 돈이 무서운 거라니까, 그죠? 어? 돈 안 되면 누가 저래 있냐.